안녕하세요. 두레마을 홍영감입니다. 새해 들어서 새롭게 다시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올해 우리 모두 뜻을 새롭게 해서 우리 일생 최대로 행복한 해, 멋있는 해로 가꾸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일월 일일에 두레마을 둘레길 칠 킬로미터입니다. 칠 킬로미터를 걸으면서 이천십구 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금년 살아가는 기본을 정했습니다. 대체로 연말에 요란스러운 계획을 세우지만은 작심삼일이라고 결심은 크게 하지만은 뭐 삼 일, 삼 주, 석 달을 넘기지 못합니다. 금년은 아예 소박한 꿈, 내가 할 수 있는 꿈을 그려서 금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달 오십삼 주를 한결같이 세 가지 소망을 이루어 나가려 합니다. 첫째는 나는 종교인이고 성직자인 만큼 자신을 거룩하게 관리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성경에 디모데전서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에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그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내 자신을 때 묻은 빨랫감을 세탁기에서 세탁하듯이 세상사에 헝클어지고 때 묻은 마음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는 일에 최우선을 둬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 내 가족, 함께 일하는 동지, 두레마을의 식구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소상히 보살피는 해가 돼야겠다. 그런 다짐을 합니다. 당연한 것 같지만은 나한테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내가 서른 살에 신학교 학생 때에 청계천 빈민촌에 들어가서 빈민촌 선교, 빈민촌 철거될 때에 농촌으로 집단 귀농해서 농촌 생활, 두레마을 공동체를 세워서 공동체 생활, 굽이굽이 오십 년 가까운 세월 지나오면서 내가 늘 큰 일에 관심을 가지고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가까이 있는 가족, 가까운 동지들에게는 희생을 강요했습니다. 그 점을 나이 들면서 반성하는 겁니다. 아, 이제는 가까이 있는 사람을 챙겨야겠다. 가족들을 소중히 여기고 강 함께 일하는 가까운 동지들을 챙기고 기본 복지, 마음의 평화, 서로 간에 신뢰하는 관계, 이런 것들에 신경을 쓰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아끼는 해가 되어야겠다. 내가 그런 다짐을 합니다. 내가 가족들한테 그 얘기했더니 이제 철드시는 것 같네요. 그래서 하면 참 웃음이 나옵니다. 내가 만 칠십구 세가 시작됩니다. 칠십구 세에 철들어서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좀 더 일찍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철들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역시 소박합니다. 적은 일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고 주변을 정리정돈하면서 질서 있게 살아가는 올해가 돼야 되겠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박 대박 좋아합니다. 대박 찾다가 소박을 놓칩니다. 작은 일에 정성을 쏟는 이천십구 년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가까이 제자리에 두는 정리정돈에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일에 신경을 써야겠다. 자, 나이가 들어가서 천국 갈 나이가 가까워지는데 내가 세상을 떠난 뒤에 주변이 어수선하고 뒤죽박죽이 되면은 그거 상당히 불명예스럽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나마 주변을 정리정돈 정갈스럽게 가꾸어 나가는, 내가 지나간 자취가 항상 깨끗하게 하는 거기에 마음을 쓰겠다. 그렇게 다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서로 격려하고, 우리가 유튜브 가족 아닙니까? 서로 얼굴은 대하지 못해도 뜻으로나마 서로 격려하고 가족끼리 서로 훈훈한 한 해를 보낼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